자, 페이지 백십 쪽, 백십일 쪽 육 번까지 질문해 봅시다. 질문. 사 번이요. 또요. 사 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가는 약하게 끌리고 나는 자석을 갖다는데 강하게 끌렸죠? 나는 약하게 밀렸죠? 그럼 뭡니까? 끌린 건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되는 애들, 얘네들은 인력이 작용하게 되죠? 그런데 강하게 자화되는 게 강자성체고 약하게 같은 방향으로 자화되는 게 상자성체잖아. 그러니까 A가 상자성체고 B가 강자성체예요. 반자성체는 자기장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자화가 되죠. 그래서 자석하고 척력이 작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C는 밀리니까 C가 반자성체라고. 초전도체는 대표적인 뭐다? 반자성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사 번은 그렇게 해결이 되겠네요. 칠 번 볼게요. 칠 번은 기술적인 건데 한번 봅시다. 그림은 하드디스크 내부 구조와 헤드로 플래터의 정보를 기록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여러분, 하드디스크가 여러분들 뭐예요? 메모리잖아요. 그죠? 정보를 저장하는 거죠. 자기장을 변화시켜서 그 변화시킨 자기장이 기록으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자화됐던 게 오랫동안 남아 있어야겠죠? 흐트러지지 않게. 그럼 얘는 뭐라고? 강자성체잖아요. 그래서 플래터는 강자성체야. 그래서 자화됐던 게 남아있게 되겠죠? 그래서 정보를 저장하는 거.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헤드의 철심은 상자성체, 철이 가장 대표적인 뭐라 그랬어? 강자성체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철심은 강자성체예요. 틀렸고요. 헤드가 지나간 후에도 플래터에 기록된 정보는 사라지지 않는다. 아니, 당연히 그러겠지. 외부 자기장이 <clears throat> 없어져도 강자성체는 자화된 게 남아있다고 얘기했잖아. 그지? 답은 기역과 디귿. 팔 번. 그림은 균일한 자기장이 형성된 영역에 상자성체로 넣었을 때 상자성체 내부 원자 자기 모멘트 배열을 모식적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림 보세요. 자기장이 어느 쪽으로 형성돼서 화살표 봐봐.
어느 쪽? 상자성체들이 오른쪽으로 형성이 됐지? 외부 자기장이 오른쪽으로 형성이 돼 있는 거야. 왜? 상자성체는 강자성체와 마찬가지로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가 될 테니까. 그럼 균일한 자기장 방향은 뭐라고? 오른쪽이 되겠죠? 균일한 자기장을 제거한대. 강자성체는 자기장이 제거돼도 남아있잖아, 자화된 게. 그런데 상자성체나 반자성체는 자화된 게 다 흐트러져 버린다고. 지 멋대로의 방향이 되니까 다 더하면 얼마? 영이 된다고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영. <clears throat> 구 번하고 십 번은 안 할게요. 큰 의미 없어서. 자, 백십이 쪽 개념 적용 문제. 요거는 홀수만 하라 그랬었나? 네, 홀수 다 불러드릴게요. 일 번에 일 번, 삼 번에 이 번, 오 번에 일 번, 칠 번에 사 번 되겠습니다. 질문해 보세요.
음, 그 되게 뜨, 뜨거워요. 몸이 타는 것 같아요.
닫아.
등 더워져요.
닫아.
어?
닫으라고. 목이 타들어가 있다는 얘기하지 말고. 그리고 옷 좀 걷어, 팔 좀. 너는 뭘 처먹었길래 씨, 이 날씨에 개덥다고 난리가 났어.
<laughs> 아니, 안 잘렸는데.
내비둬 그럼.
네.
아, 강의실 좀 바꾸든지 해야지. 다음 주에 더우면 강의실 아예 바꿔버릴게. 지금은 녹화하고 있으니까 좀 귀찮아. 알겠지? 참아. 응. 아, 이 겨울 날씨에 난리치니. 씨. 자, 질문 없으?
오칠이요.
오 번, 칠 번이야? 넌 숙제도 안 했는데 질문은 안 해? 응?
궁금해요.
뭐라고?
궁금해요.
뭐래?
궁금해요. 궁금해요.
죽일까? 문제는 읽어봤어? 어. 아이고, 환경이 열악하지? 열면 시끄럽고 닫으면 덥다고 주량이고
에어컨 얘기.
에어컨은 못 켜겠고 이 날씨에 에어컨 트는 거 너무 미친 짓 같잖아. 야, 학원에서 에어컨 바람 때문에 감기 걸렸어 그러면 얼마나 심한 욕을 하겠어. 엄마들이 미친 거 아니야? 그리고 이 한겨울에 무슨 에어컨 틀어?
자, 오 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은 각각 물체 피큐를 각각 수레에 고정시킨 후 전지와 스위치에 연결된 솔레노이드 양측의 수평면에 놓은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피큐는 각각 강자성체와 반자성체 중 하나이다. P는 스위치 S를 에이비에 연결했을 때 두 모두 오른쪽으로 운동했다. 자, 일단 오 번을 보시면요. 이게 어느 쪽으로 감겨있든 중요하지 않고, 중요하긴 하지. 자, 근데 여기 보자. 여기 P가 있고 여기 Q가 있는데 둘 다 오른쪽으로 움직였대. 그럼 얘는 얘가 뭐가 될까? 전류를 흘려주면 전자석이 되겠죠. 전자석이 되는데 P도 오른쪽으로 가고 Q도 오른쪽으로 간대. 그럼 얘는 자석하고 인력을 받는 거야? 척력을 받는 거야?
인력.
인력이라고 발음 좀 똑바로 해. 인력이 아니라
예.
얘는 뭘 받는 거야? 척력을 받는 거죠? 그럼 인력을 받는 얘가 뭐라고? 강자성체겠지, 물. 척력을 밀려나가는 게 뭐겠어? 반자성체잖아. 이건 뭐 따져도 안, 안 따져봐도 알아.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를. 그래서 P가 강자성체가 맞아. 자, A에 연결하면 선생님 책은 프린트가 거지같이 돼 있거든요. 그림이. 네 그림은 어, 잘 돼 있네. 어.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야? 내 그림은 두 개 있어. 아주 개이상하게 그려놨어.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올라간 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림이. 맞아? 에? 니들 그림이 다 저렇게 되는 거지. 그래놓고 A는 어디가 플러스야? 어. 마이너스 플러스, 요게 A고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요게 B가 된 거잖아. 그치? 여기가 C치고 여기가 A, 여기가 B. 맞아? 그럼 여러분들 A에 연결하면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 거야? A에 연결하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죠? 맞아요? 그럼 저렇게 흐르면 어떻게 돼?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어떻게 된다고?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고. 요 전자석에선 자기장이. 그럼 여기가 무슨 극이 된 거야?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S극이 되지. 근데 얘가 밀려나가잖아. 여기가 S극이 된 거야. 그럼 얘가 밀려나가니까 여기가 무슨 극? S극이 됐겠지? 그럼 P의 왼쪽 면은 무슨 극이라고? S극이 된다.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네. 맞아? N극이 된다고 나왔잖아.
A와 B에 연결할 때 Q의 운동방 반대다? 아니야. A에 연결하고 B에 연결하면 얘가 S, B가 됐, 뭐 S극이 됐던 게 N극이 되긴 하겠지. 근데 얘가 N극이 되면 얘가 뭐가 될까? 여기가 N극이 돼서 밀려나갈 거라고. 어쨌든 반자성체니까, 그치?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운동방향 반대가 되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네요. 답이 그래서 일 번. 칠 번. 그림 가와 나는 수평면의 연직 방향으로 고정된 솔레노이드 위에 각각 상자성체 A와 반자성체 B가 천장에 매달려 정지한 모습이다. 두 솔레노이드에는 일정한 세기의 전류가 흐르고 A와 B의 질량은 같다. 자, 가에서 여러분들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되면서 인력이 작용하겠죠? 인력이 작용해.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방향의 자기력이다. 그럼 맞네, 기역은. 니은 나에서 B에 작용하는 중력과 실이 B를 당기는 힘은 평형관계다. 아니라고. 여긴 모두 작용하고 있다고? 자기력도 작용할 거 아니야. 그 솔레노이드가 만든 자기장 때문에 뭐가 반자성체가 자화가 될 거라. 그럼 자기력 작용하겠지? 그 자기력하고 장력하고 중력 세 개 다 더한 게 영이 되겠지. 그럼 나는 틀렸죠. 니는 디귿 실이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보다 크다. 지금 가에서 자기력이 아래쪽이죠. 자기력하고 중력이 같으니까 가에서는 장력이 중력보다 커졌다고. 그럼 나에서는 자기력이 위쪽이죠. 그럼 장력이 약해졌다고. 그럼 장력은 당연히 어디가 더 커? 가에서가 더 큰 거잖아. 그러니까 디귿은 맞겠죠. 답이 그래서 몇 번? 사 번이 되겠네요. 페이지 백이십팔 쪽으로 갑니다. 백이십팔 쪽. 일 번에 기역 니은이고요. 이 번에 일 번은 A, 이 번은 자석을 빠르게 움직인다 또는 자기력이 센, 자기력이 세다 그러면 안 되지. 자석에 뭐냐, 뭐라고 써있느냐? 야, 자석이 세다는 거 그냥 자석이 세다 그러면 되냐? 어, 센 자석을 사용한다. 아이 진짜 센 자석을 사용한다. 뭐 이 정도 좀 하면 되겠죠? 삼 번의 답은 X는 B, Y에 흐르는 건 A. 사 번의 가는 시계 방향, 나는 반시계 방향. 오 번에 A는 왼쪽, C도 왼쪽. 이 번 답은 A가 제일 빠르고요. B, C로 갈수록 느려집니다.
육 번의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고요. 칠 번의 답은 B, L, V. 팔 번의 답은 A가 제일 빠르고요. 제일 크고요. B, C로 갈수록 작아집니다. 구 번의 답은 전자기 유도 현상. 십 번의 답은 니은이고요. 십일 번의 기역은 전자기 유도, 니은은 위쪽. 자, 질문 받을게요. 불러보세요.
칠 번.
백이십팔, 백이십구, 칠 번 나왔고요. 또요. 팔 번, 또요.
육 번이
육 번. 또 있으면 얘기해. 육 번. 그림 가와 나는 코일을 감은 투명한 관을 좌우로 흔들어 쓸 때 관 내부에서 각각 자석이 N극과 S극이 코일로부터 같은 거리에 같은 속력으로 코일에 가까이 가는 순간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가에서 발광 다이오드에 불이 켜졌다. 자, 볼까요? 육 번은 그림을 좀 꼼꼼하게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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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류가 흐르고 있는, 아, 감겨져 있어요. 여기 엘이디라고 적어줬고요. A, 엘이디, B. 엘이디는 다이오드예요. 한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면 반대쪽으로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른다. 순방향 전류, 순방향 전압이 걸리면 전류가 흐르지만 역방향 흐르면 안 흐르는 거잖아. 그치? 그 특징을 이용한 건데. 자, 가에서 불이 켜졌다니까 지금 여기서 N극이 다가가고 있대요. 이렇게. 자, 잘 봐. N극이 다가갑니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어떤 방향의 자기장이 이렇게 오른쪽 방향의 자기장이 이 도선에서는 점차 세지는 걸 느끼겠죠? 그럼 저기선 유도 전류가 흐를 거예요. 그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오른쪽일까? 왼쪽일까?
왼쪽.
변화 방향이니까 오른쪽이 세졌으니까 왼쪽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왼쪽으로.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잡으시면 이렇게 됐으니까 전류가 어떻게 흐른다는 얘기예요? 요 손톱이 전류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흐르는 거예요? B에서 A를 거쳐 B에서 다, 에, 뭐야 엘이디를 거친 다음에 A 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기역이 맞네요.
니은 가에서 얘 여기가 무슨 극이 된 거야? 그러면 여기서 기어 나가니까 여기가 N극이 됐죠? 오면 민다 그랬잖아. 그럼 자기력을 어느 쪽으로? 왼쪽으로 받는다. 니은도 맞네요. 다는 요번엔 어떤 일이 벌어졌냐고? 나에서는 똑같이 감겨져 있는 요런 회로에서 여기서 무슨 극이? S극이 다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어떤 자기장이? S극으로 들어가는 자기장이 있죠? 이러한 자기장이 점차 세진다고. 이 장향, 오른쪽 방의 자기장이 세지는 걸 느꼈지? 그럼 유도 전류가 맞는 자기장을 왼쪽에 놔야겠죠? 그럼 얘랑 똑같이 되잖아. 그럼 당연히 유도 전류가 똑같은 방향으로 흐르니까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네요. 이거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다 따져볼 줄 알아야 된다고. 칠 번. 칠 번은 뭐라고 구하래? 뭘 구하래? 전자기 유도에 의한 유도 기전력의 크기를 구하래. 우리 유도 기전력은 어떻게 구했죠? 패러데이 법칙 가지고 구했습니다. 뭘 갖고 구했다고요? 패러데이 법칙 가지고. 칠 번에서 잘 봐. 자, 여기 이렇게 뭐가 있고요. 저항이 있고 여기 이렇게 자기장이 있는 영역이래요. 균일한 자기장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있던 막대기를 이렇게 잡아 당겼대. 얼마의 속도로? V의 속도로. V의 속도로 잡아 당겼대. 요 막대기의 길이는 자기장 내에 놓이는 막대기의 길이는 L이라고 줬고요. 요 당긴 속도가 얼마였다고? V였다고. 유도 기전력을 구하랍니다. 패러데이 법칙 쓰는 거야. E는 유도 기전력 E는 저 자네 저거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 저걸 쓰는 거거든요. 마이너스는 방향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기 있던 놈이 요만큼 이동해 가면 어떤 변화가 생겼어요? 면적이 커졌죠? 회로의 면적이 커졌다고. 그러면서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력선이 많아졌지. 맞아? 그럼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들어가야 돼, 나와야 돼? 변화 방향이니까 나와야겠죠?
나와요.
그럼 나오게 잡으라고. 그럼 요 내 손가락이 저 도선에 흐르는 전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손가락이 반시계 방향 형태가 나오니까 어떻게 이런 식의 전류가 흐르고 있겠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류가 흐를 거라고. 맞아? 맞아. 근데 마이너스는 방향이고 N은 뭐예요? 감은수야. 근데 제 도선 하나야. 일이야. 그럼 마이너스 날릴 거고 N도 날릴 거야. 일이니까 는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의 델타 B 곱하기 A라고.
여기서 모구는 일정해, B는 일정하지? 그런데 면적이 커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걸 뭐라고 쓴다고? B 곱하기 델타 T분의 델타 A라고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T초 동안의 면적 변화는 얼마예요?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저게 T초 동안의 뭐야 면적 변화라고. 그럼 요 면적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데 요 거리가 얼마냐? V 곱하기 델타 T예요. V의 속도로 델타 T 동안 이동한 거리니까 요 가로의 길, 세로의 길은 L이라고. 그럼 요 면적 변화가 얼마냐고. B 곱하기 델타 T분의 V 델타 T 곱하기 L이라고. 그럼 델타 T가 지워지죠? 그래서 뭐가 나와요? B, L, V라는 게 나온다고요. 맞아. 조금 좀 어렵죠, 저거는. 답이 그래서 칠 번의 답은 B, L, V라고. 팔 번은 팔 번은 자, 이렇게 유리관이 있고 그 유리관에 코일이 이렇게 또 있대. 코일이 코일이 이렇게 있대요. 코일이 이렇게 있대요. 여기 전구가 이렇게 연결돼 있고요. 이렇게 전구가 연결돼 있는데 여기를 뭐가 통과할 거라고? 자석이 통과가 될 거라고. 이 라인을 뭐가 자석을 이동시킬 거라고. 여기가 A점, 여기가 B점, 여기가 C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자석이 떨어지면서 코일 A, 코일 B에 전구에 뭐가 켜졌대? 불이 켜졌다 그랬죠? 근데 선생님, 이 뭐라고 얘기했어? 이 자석이 움직이면 이 코일에서 자기장 변화를 느끼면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유도 기전력이 형성이 된다고. 그치? 그런데 그 유도 기전력은 저 자석의 움직임을 도와줘, 방해?
아니에요.
방해한다 그랬잖아. 그럼 자석이 움직임을 방해받으니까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는 증가해, 감소해? 감소해. 그러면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가 줄어들 거거든. 이게 뭐로 바뀐다고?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전자기 유도 현상은 전자기 유도 현상은 뭐의 일종이다? 에너지 보존 법칙의 일종이라고 얘기했잖아. 전체 에너지는 변화 없다. 단 줄어든 역학적 에너지가 뭐로 바뀌는 거다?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라고. 맞아? 그거야. 그럼 자석은 어찌됐든 지속적으로 뭘 받을 거라고? 운동을 방해받는 힘을 받겠지? 그럼 역학적 에너지가 계속 줄어들 거라고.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는 어디서 제일 커? A점에서 제일 크고 B, C로 갈수록 역학적 에너지가 줄어들겠지? 그 줄어든 역학적 에너지가 뭐로 바뀌는 거다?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거라고. 이해됐어? 그래서 답이 A, B, C 순으로 작아지는 거라고. 이해됐죠? 자, 또 백삼십 쪽. 이것도 홀수만 하라고 얘기했죠. 그죠? 홀수 답 불러드릴게요. 일 번의 답은 이 번. 개념 적용 문제 일 번의 답은 이 번, 삼 번의 답은 사 번, 오 번의 답은 오 번, 칠 번의 답은 오 번, 구 번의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질문해 볼까요? 질문. 질문을 안 하네. 큰일 났네.
일 번, 일 번.
몇 번? 오 번? 오케이. 또 오 번. 숙제를 해야 질문할 거리가 생기지. 아유, 미치겠네. 오 번 해볼게요. 어려운데 여기 오 번만이 어려운 게 아닌데. 오 번 봅시다. 그림은 종이면에 수직인 방향으로 세기가 각각 비 원, 비투인 균일한 자기장이 형성된 영역 일, 이를 한 변의 길이가 L인 정사각형 도선이 플러스 X 방향에 일정한 속도로 통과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다. 표는 <clears throat> 도선의 점 P의 위치 X에 따른 도선에 흐르는 전류 세기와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clears throat> 자, 자, 오 번에서요. 영역 일이 있고요. 영역 이가 있는데 세 칸, 여기도 세 칸. 그런데 세 칸짜리가 간다고. 자, 가자. 그런데 영 점 오에 있다고 X가. 아하. 그러면 지금 어디가 있다고? 반에 가 있다는 거지. 반반. 그러면 요렇게 가 있는 거예요. 세 칸. 요 형태거든요. 요, 요, 요만큼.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요 위치에 있을 때 전류가 시계 방향으로 흘렀대요. 요렇게 유도 전류가 흘렀다는 거거든요. 여기 보자. 여기가 영역 일이고요. 여기가 영역 이예요. 그런데 여기는 자기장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자기장이 있어요. 그런데 유도 전류가 이렇게 흐른대요. 그럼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 잡아보자고. 이렇게 된 거죠. 맞아요. 그럼 들어가는 방향에 자기장이 형성이 됐다고, 유도 전류 때문에. 그럼 여기서요, 영역 일에서의 자기장은 어떤 방향일까라는 걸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없는 곳에서 영역 일으로 들어갔더니 유도 전류가 흘렀지? 그런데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은 변화 방해라고. 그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이거야. 그럼 여기 영역 일에서는 뭐라고? 자기장 방향이 나오는 거였겠지? 나오는 게 많아지니까 그게 싫어서 집어넣을 거라고. 그래서 영역 일에서의 자기장의 방향은 어떤 방향이라고? 면에서 튀어 나오는 방향의 자기장이 형성이 돼 있을 거라고. 우리 그건 했잖아요. 변화 방해. 맞아. 자, 그 다음에 일 점 오 엘이 됐대요. 일 점 오 엘. 일 점 오 엘이 되면 어떻게 된 거냐? 일 점 오 엘이 됐으면 여기 걸친 거예요. 이렇게 걸친 거라고. 일 점 오 엘이 되면 반반이 걸쳐 있는 상황이야. 그치? 근데 여기선 유도 전류가 어떻게 흘렀대요? 이 아이 제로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흘렀대요. 이렇게 이 아이 제로가 흘렀다는 얘기죠. 그럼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 경우보다 어떻게 됐다고? 몇 배 됐다고? 두 배가 된 거예요, 전류가. 자, 여기는 자기장이 없었어요. 영에서 비 제로, 비 원만큼이 된 거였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되겠냐고. 지금 일단 방향부터 잡아야 되는데 유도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나와요. 근데 얘는 지금 어떻게 나오는 방향의 자기장이 옆으로 옆으로 가니까 줄어들고 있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들어가야 될까 나와야 될까?
얘가 만약에 나오는 방향에 자기장이 형성이 됐으면 이렇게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보다 이게 두 배가 됐으니까 얘가 지금 말이 되려면 여기가 어떤 방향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비투가 형성이 돼야 되겠지. 이게 너무 많아지니까 나오게 될 거라고. 그럼 어떻게 된다고? 여기가 이 아이 제로가 됐으니까 얼마가 된다고? 비원하고 비투 차이도 똑같다는 얘기지. 곧 비원하고 비투가 얼마? 똑같은 자기장이란 얘기예요. 똑같은 세기인데 여기는 나오고 있고 똑같은 세기인데 여기는 줄어들고 있다고. 그럼 변화가 얼마가 됐다고? 여기서는 그냥 비원만큼인데 여기서는 얼마? 이 비원만큼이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래, 유도전류가 두 배 되는 거지. 그래서 원의 영역하고 이 영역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똑같아. 그런데 영역 일에서는 자기장이 나오는 방향이고 영역 이에서는 자기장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형성이 될 거라고. 자, 기역 일과 이에서 자기장 방향은 반대야. 영역 일에서 뭐라고? 나오는 방향이라고. 영역 이에서는 어디라고? 들어가는 방향이라고. 비원과 비투는 똑같아요. 그래야 말이 되겠지. X가 이 점 오일 때 이 점 오가 됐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점 오가 됐으면 빠져나가고 있는 거죠. 그럼 들어가는 게 많아져, 적어져? 적어진다고. 그러면 유도전류가 만든 장이 들어가야겠지. 그럼 무슨 방향에? 시계 방향에 유도전류가 흐르겠죠? 그래서 디귿은 맞네요. 맞아. 답이 그래서 오 번. 이해됐어? 또 없어 질문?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파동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동.